자, 인사 시작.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지금 뭐야? 자, 아, 내가 먼저 해야 되구나. 아, 자소. 오케이.
안녕하세요. 엘레프디 귀염둥이입니다.
미래예요. 다음 사람이.
안녕하세요, 나라입니다.
그래야지. <laughs> 다음 옌또.
아, 이게 잠만. 안녕하세요. 신입, 신입, 신입 야, 냐오마루입니다.
어, 자, 박수 쳐줘, 박수.
우와,
더미믹.
아, 미치겠다. 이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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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막으로 소리 주의.
플레이어 기다리는 중. 경고.
아,
게임에는 번쩍이는 불빛과 점프 공포가 포함되었습니다.
조용히 해, 이- 조용히 해. 아,
아니, 뭐.
하나도 안
네. 나수와 떠날 때게 볼게요.
어, 어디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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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야?
<laughs>
손가락은 떨지 말자.
아, 진짜 쫄보야. 진짜 쫄보야. 쟤. 얘 공포게임하다 기절한 적 있어. 내가 직접 봤어.
어, 일본어, 일본어다. 레크. 아니다.
응, 그걸 읽어? 자, 따라오세요. 오리,
이렇게,
아유, 너 진짜 진짜 잘한다. 떨어질 뻔.
세린이,
더러워.
예?
더러워. <laughs>
새끼가? 일로 오세요. Twerking, twerking, twerking.
아, 털고 싶다. 아, 왜 또 여기 들어가는 거야? 싸가지 없게. 귀찮게.
팁.
없죠. 인벤토리 버튼입니다.
피해성인가?
이거 편하세요. 네.
키를 찾으래요. 이거 키가 어디였더라?
점프, 점프 어떻게 하지? 점프 못하네.
키가 어떻게 하더라? 야, 키가 어디 있더라?
얼른 공, 이거 켜라, 이씨.
나 참고로 이거 처음 하는 거야.
아, 진짜?
응.
아, 내가 알려주겠구나.
나 도미미, 나 그, 아, 저기 있다!
어,
응, 찾았다.
도미미 챕터 일 다른 사람한 하다가 쫄아가지고 뭐야, 이거.
아, 닌도야, 너도 이거 키 찾아야 돼. 키 찾아, 너도 이거 얻어가지고 직접, 아, 찾았어?
응.
우와, 사람이다.
모두 다운이요?
야, 못생겼다.
뭐라고?
아유, 망이지. 어, 내 팔이다.
이제 저기 눈 뜨는 거 아니야? 갑자기?
안 떴네? 아, 진짜 똥이야.
난 안 떠.
좋아.
난 안 떠.
내, 내 코가 있다.
나한테 끌려가고 있어.
나가.
<laughs>
어, 여기 어디야?
제가 차곡차곡, 차, 아, 차곡차곡 그래.
사람이
천천히 알려드릴게요. 여기, 여기는 쥐, 쥐를 찾아서 태워야 되는 곳이거든요. 일단 여기 다 촛불 드세요.
오늘 열심히 배웠어.
일단은 스토리대로 일단 지나갈게요. 불은 왜 이렇게 크지?
뭐 하는 거지?
아, 빨리 앞장서.
여기서 갑자기 괴물 좀 튀어나왔다가 쫓아가는 그런 거 나올 것 같아.
더 앞장서는데. 아, 그런 말 하지 마.
아, 잠깐만, 여기 혹시 모르니까 문 다 열고 다니자.
왜?
오케이.
너 나와?
이건가?
뭐 나와서 갑자기 쫓아나오는 거 나올 것 같은데?
어허.
달리기 하는 게 있어. 그러니까 뛰어야 된다, 이렇게. 내려가도 되는 거야?
문 다 열고 다녀봐, 혹시 모르니까. 아, 맞아.
일 분
그, 뭐지? 이거 알려줘야겠다. 여기 아니에요?
그냥 바로바로 말해.
일로 오세요.
짜증. 아,
일로 와봐요. 지금 문 위에 여기 줄, 밧줄 달려있는 거 있잖아요. 여긴 무적방이에요. 무적방. 알겠죠? 귀신,
진짜.
귀신한테 쫓기다가 여기.
<laughs> 무서워.
자, 우리는 일단 쥐를 찾아야 돼요. 쥐, 쥐, 쥐를 찾아야 되는데 이 쥐가 근처에 있으면은 찌지직 소리를 내거든요. 막 이런 서랍 안에 있어요. 보면 이렇게 서랍 안쪽에 있는데 그냥 찾으면 돼요. 그거. 제가 먼저 갈게요.
갔다 와. 갔다 와.
너도 움직여.
아, 아니야. 나 아니야.
야, 너 그 상상했잖아. 쥐 네가 뭔, 다 잡았는데 갑자기 뒤에, 뒤, 뒤에서 그 뭐지? 귀신 쫓아와가지고 죽, 죽는 상상했다며.
이거 언제 그런 상상을 했어. 일단 너네 갔다 와, 그냥.
아니야?
나가고 싶어.
어.
저기 나가고
그니까 내가 오라 할 때 왔어야지.
나가고 싶어.
근데 어디로 가야 되는지 모르겠어.
게임 볼륨 좀.
게임 나가고 싶어. 싫어요, 이거.
어, 잠깐 귀신 왔어. 숨어 숨어.
어디 있어? 아무도? 나 꼈다. 못 꼈는데요?
나이스.
어?
근데 무섭다고 하는 사람이 없어.
들어가! 미안하다!
아, 나 빨리 나가는 다 먹냐?
야, 귀신 갔어. 너한테 갔어.
당연하게도 안 죽었지, 뭐.
뭐, 쥐가 안 보이는데? 찾았다!
어, 그래? 아이씨.
그, 아까 내가, 앙, 죽었당.
아, 그 이프트를 말하는구나.
쥐 찾았고, 다시.
나는, 나는 브레드의 피자 가게를 좀 많이 해가지고.
음. 아, 맞아. 너도 그거 많이 했지?
야, 그래서.
아, 씨. 아, 저기요. 아,
아, 진짜 도움이 안
그, 이거 쥐 가지고 있는 사람 있어?
돼. 어, 아니? 그래? 아, 그래? 어, 나 아까 그, 밖에, 나도 밖에 나갔었는데 없던데?
뭐라? 나 미래 따라갈래. 미래야, 뛰지 마, 제발.
이 목숨도 없으니까 진짜 편하다, 이거.
사람아, 뛰어! 아니, 그쪽에서 귀신 날까봐 그래. 여기가 쥐 독 못 치는 데거든요?
아, 그래. 그러면 내가 너네들을 위해서 어그로를 끌고 있을게.
어머, 착해.
착하다. 착한 언니였잖아.
저기든지, 잠시만. 여기에도 쥐가, 있- 어, 여기 쥐, 쥐 있나 본데? 응, 사람아, 일로 와봐.
나 어그로 끌다, 어, 되겠다. 아, 다시 끌어야지.
쥐 있지?
아, 너무 재밌다.
자, 이거 들고, 이거 들고, 여기 보이시죠?
하하하.
이거 누르세요.
아, 너무 재밌다.
이거 쥐 들고 이거 눌러.
아,
그럼 이름 바뀌었지, 얘.
아, 진짜, 어, 귀신 여기 있다. 하하하.
어, 어.
그럼 일로 오세요.
하라, 지금. 아, 진짜. 아, 못생겨가지고, 진짜. 나보다도 못생겼네, 진짜. 응. 아, 잠깐만.
아, 뛰지 말라고.
바로 방 여기 있거든요?
괜찮아, 내가 계속 어그로 끌고 있어.
여기다가 벨 누르면 돼요.
미래 어디지?
나 계속 어그로를 끌고 있으니까 걱정하지 마.
아니.
야, 온다, 온다, 온다!
어? 미안해! 미안해, 나 거기는
어라? 얘 뭐해?
먹는다, 저거, 씨. 먹잖아, 저거 먹는다고, 먹어, 먹어. 아, 야무지게 먹어요.
야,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사람아, 일로와. 어, 너 어디 갔어?
도망쳤어.
<laughs> 야, 개빠른데? 미친.
나 쥐가 없어졌어.
아, 그러면 벨 한 거 같은데?
아니, 나 쥐 들고 있었는데 없어졌어, 죽고 나서.
아, 그래? 그건 내가 다시 해야 되네.
뭐지?
그럼 사람아, 넌 거기 있어. 이따 내가 데리러 갈게.
아, 태어, 태어난 데 있는데.
응, 거기 쪽에 있어. 내가 이따 데리러 갈게. 귀신 니들 쪽으로 갔다?
어, 내가 먼저 왔어. 하하. 하하.
왜?
나 깨끗 쫄인데 한 번도 소리 안 들었어.
아, 죽었어. 죽었어.
한 번 소리.
사람아, 너 어디로 갔어?
어, 쟤 왜 저래? 어, 쟤 왜 저래?
모르겠어. 나도 여기가 어딘지 모르겠어.
어, 거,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귀신 쩔러 갔어. 그냥 너 여기 있어. 여기 있어. 이따 데리러 올게. 자, 옌뚜야, 일로 와봐봐. 우리가 지금 일단은 우리가 쥐를 찾아야 되거든?
응.
이렇게 가다 보면은 어디서 쥐, 소- 쥐 찍찍 소리가 나거든?
응.
일단 그걸 먼저 찾아야 돼요, 쥐를.
바로 앞에서 귀신 지나갔어.
어?
이씨.
아, 그래?
눈 감고 있어, 그럼.
뭐라 찌부리는 거야?
감,
닌겐밖에 안 들리잖아.
닌겐 나카라네 <laughs> 다마니. 있었나?
아, 씨.
어? 아, 내가 왜
귀신아, 귀신아, 빨리 와, 빨리 와!
공지가 없어.
여기 쥐 찍찍 소리 들렸는데? 어, 잠깐만, 여기 찍찍 소리 들린다.
아, 나 그, 몰라, 난 소리가 안 들려.
여기 있다. 일로 와봐봐. 여기 쥐 보이지? 얘 들, 잡아봐. 우리가 이- 이제는 우물, 우물 쪽으로 가야 되거든? 일로 오세요.
아, 거기, 그 밖에. 나 거기 가. 무서우면 눈 감고 있어도 돼.
씨발, 야야야야, 효진!
소리 때문에 너무 짜증난다고. 소리 때문에 너무 짜증난다고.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하면 안 될 것 같아. 이상하다. 어, 됐다.
와, 난 저게 안 무섭다는 게 너무, 와. 이게 안 무섭다고? 미친 거 아니야.
그리고 종 치고, 지금, 누가 지금 귀신 어- 어그로 끌고 있어?
응, 나.
아.
아이씨.
자, 지금 하나만 아까 옌뚜가 거기서 잡았던 곳 있지, 쥐.
나 왜, 야, 왜,
거기 가면 돼.
오케이.
어, 이게
어, 일로 와.
어, 찾았다. 오케이.
퀄리티가 쫄긴 하다, 근데.
그치? 아, 잠깐만요. 아, 씨발, 뒤 있었어. 아니, 일로 와, 일로 와, 가자, 가자. 어. 일단 나 너한테 다시 갈게. 미안해.
일어나세요, 용사요.
네.
일어나세요, 용사요. 아, 용사요.
안녕하세요?
어, 다 잡았어?
귀신 지나갈 때까지 기다리자.
<laughs> 잠깐만, 나 잠깐만.
일로 와. 아씨, 아니야. 가면 안 돼, 가면 안 돼, 가면 안 돼. 갑자기 확, 아니야.
우와.
모르겠지?
우와.
<laughs> 잠깐만.
뻥 죽는 거야?
미치겠네. 어, 어, 들켰다.